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2장 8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42장 8절 다 피셨으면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니 이것이 내 이름이다. 나는 나의 영광을 다른 것에게 주지 아니하고 나의 찬양을 우상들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이사야 42장 8절에서는 본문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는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의 이름과 또 영광을 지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강하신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들이 하나님의 확고하며 변치 않는 말씀들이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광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는 그 어떤 말씀보다도 더 강력한 의지를 담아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아갈 수 없으며 결코 하나님 자신의 이름이 짓밟히는 것을 용서하지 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며 최상의 지위를 가지고 있는 주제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영광이라는 말을 할 때는 어떠한 의미로 사용합니까? 사전적인 의미로는 빛나고 아름다운 영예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어떤 그 탁월함 또는 영예를 말할 때 보통 영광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또 영광이라는 말은 어떤 눈부신 광채 아니면 또 찬란한 빛과 같은 것을 말할 때도 쓰고는 합니다. 구약에서 원래 영광이라는 단어의 원어의 의미는 무거움, 또 위대함, 풍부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광이라는 말이 하나님께 사용될 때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초월하심 같은 이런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두렵고 신비스러운 것을 떠올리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인간이 목도하기에는 감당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 영광에는 항상 경외감과 두려움이 함께 나타났습니다. 예를 들면 빽빽한 구름이나 아니면 크고 강한 바람, 천둥 번개, 폭풍, 짙은 연기와 같이 인간이 직면하기에는 두렵고 떨리는 거대한 자연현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약에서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감히 하나님의 영광에 접근할 수 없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일정한 거리를 두어야 한다고 명령하셨습니다.
모세조차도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을 때 모세가 눈으로 목격할 수 있었던 것은 산을 감싸고 있는 구름과 맹렬한 불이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그 영광을 보여주시기를 갈망하자 오히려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그 영광의 광채로부터 모세를 보호하셨을 정도로 하나님의 영광은 피조물인 인간이 감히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다른 의미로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명성, 하나님의 명예, 하나님의 능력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어느 어느 누가 이름을 떨친다, 어떤 이름 있는 가문이다 할 때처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이름은 곧 하나님의 명예를 뜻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42장 8절에서 말씀하는 것과 같이도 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이름이 동일한 의미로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영광이란 하나님의 위대하신 속성과 성품들을 말하기도 하며 또 하나님 자신의 이름과 명예, 곧 하나님 그분 자신을 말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근거에서 설교하고자 하는 주제를 먼저 서두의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해 일하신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모든 섭리를 하나님 자신의 영광이라는 이 목적을 향해 달려가도록 역사하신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먼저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궁극적으로 하나님 자신을 목적으로 삼으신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개념은 우리 중심의 신앙으로부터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갖도록 우리의 신앙의 관점을 완전히 변화시켜줍니다. 우리의 신앙은 너무나 우리 인간 중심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 관해서 말할 때도 인간의 기준에서부터 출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내가 만난 하나님 등의 이런 식으로 우리 인간 중심의 신앙 고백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에 관해서 진술할 때에는 가장 먼저 하나님의 주권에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인간에게서부터 출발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부터 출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래에서부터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내려와야 합니다.
성경의 관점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시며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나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 편에서 출발해서 인간이 하나님을 찾아간 기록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죄인들의 구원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최종적인 목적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상의 더 큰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 목적이십니다. 자, 여러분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 자신이 목적이십니다.
하나님 자신이 목적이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는 뜻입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내 이름을 위하여 라고 말씀하신 수많은 구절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사야서 43장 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이름으로 부름을 받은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창조한 자를 데려오라. 그들을 내가 짓고 만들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하나님 자신의 영광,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시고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짓고 만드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에스겔 20장 14절에서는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하였으니 이는 내가 그들을 이끌어내는 것을 본 여러 민족들의 눈 앞에서 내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행하신 것이고 또 이방 민족들로부터 하나님 자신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속하신 백성들을 섭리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들에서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하나님 자신의 영광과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존재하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중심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저 도우시기 위해서 존재하시는 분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보호하시며 또 교회와 성도들을 중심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것은 물론 맞지만 오직 그것만이 하나님의 섭리의 궁극적 이유는 아닙니다.
그보다 더 위에 있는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그 열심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사역의 동기이자 목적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역사를 마치 수레바퀴처럼 한치의 오차도 없이 바로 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목적에 기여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 동기이며 또한 하나님의 영광이 최종 목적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영광을 위하신다는 게 너무 이기적인 게 아닌가? 하나님은 너무 자기중심적인 분이 아닌가? 왜냐하면 우리는 누군가 자기 자신을 숭배하거나 또 누군가의 환호를 받기 원하는 것은 교만한 것이라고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기 존중을 받으시기에 유일하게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자기 존중을 받으시기에 유일하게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들은 가장 가치 있는 것에 찬사를 보냅니다. 가장 멋진 예술품에 명작이라는 칭호를 붙이고 또 가장 뛰어난 사람에게 최고의 상을 줍니다. 우리는 최고로 훌륭한 작품에는 그에 합당한 찬사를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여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만약에 하나님께서도 가장 가치 있는 것에 찬사를 보내신다면 하나님께서는 과연 어떤 것에 최고의 찬사를 부여하시겠습니까? 바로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보다 완전하시고 위대한 존재는 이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과 비교했을 때 온 우주를 통틀어 가장 뛰어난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먼지와 같고 벌레보다 작은 것에 불과합니다. 감히 하나님과 동등하게 견줄 수 있는 존재는 이 우주에 그 무엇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업적과 위대한 일이라고 할 수 있는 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태양 앞에 촛불과 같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탁월한 것도 하나님 앞에 서면 초라하고 무가치할 뿐입니다.
이사야 40장 15절에서는 하나님의 크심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모든 나라들은 물통 속에 물 한 방울, 저울 위에 먼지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가는 먼지처럼 들어 올리신다고 말할 정도로 하나님은 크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것들을 먼지처럼 후 불어서 날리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자신보다 낮은 것에 대해 가치를 두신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높고 뛰어나신 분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의 첫째이시고 최고이시며 무한하시고 탁월하신 아름다움을 가지신 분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진리이시며 선이시고 강한 능력과 권세를 가지신 분이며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존재일 뿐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만약 온 우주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치 있는 하나님 자기 자신을 높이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오류를 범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중심으로 삼으시고 하나님 자신을 기준으로 삼으신다는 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오만하시거나 독선적이시거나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중심이 아니고 우리가 중심이었다면 이 세상은 어땠겠습니까? 세상은 위태롭고 위험하고 불안정했을 것입니다. 도저히 살 수 없을 정도로 단 한시도 유지될 수 없었을 겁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피조물에게 휘둘리시는 분이었다면 우리는 그분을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도 없고 또 그런 하나님을 믿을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세상을 그분의 능력과 지혜로 붙잡고 계시고 오늘도 이 세상을 하나님의 권능으로 유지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이 세상이 이렇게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 우주를 붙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러한 권능과 지혜를 가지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목적으로 하시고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가장 높이신다는 사실은 지극히 합당한 것입니다. 마땅히 영광을 받으셔야 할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과 명예를 최우선으로 여기신다는 것은 논리적으로도 당연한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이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의 영광이 우리들에게 알려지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은혜의 근원이십니다. 귀하고 선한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넓은 바다에서 풍부한 물줄기가 흘러넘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안에 가지고 계시는 그 영광이 이 세상에 흘러넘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과 하나님 안에 있는 아름다움과 하나님 안에 있는 무한한 은혜가 흘러넘쳐서 그것들로 하여금 이 세상을 충만하게 적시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들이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볼 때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태양이 자기의 빛과 열로서 땅의 수많은 생물들에게 생명을 공급하고 온기를 전달하듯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밝게 비쳐서 그 빛을 받는 우리가 그 빛을 반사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반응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자, 문 좀 닫아주세요. 문 좀 닫아주세요. 즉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영광을 바라보며 그로 인해 하나님을 최고로 존중하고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높이고 영화롭게 하시는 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시고 또 하나님 자신 안에 있는 귀한 것들을 나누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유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위하신다는 것이 결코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안에 가장 선한 것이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최상의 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행복이 되신다는 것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더 큰 행복과 만족을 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이 진정한 복은 피조물이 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모든 생명과 복과 기쁨과 은혜의 근원이 되시는 생명의 주요 창조주이신 분께서만 줄 수 있는 복입니다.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유일한 행복으로 여기고 오직 그분 안에서만 만족하고 그분 안에서만 즐거워할 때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부족한 것을 채우시기 위해서 우리의 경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시는 것은 아버지로서의 자녀를 대하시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만약에 자녀가 부모에게 엄마 아빠의 자녀로 태어나서 너무나 감사해요. 엄마 아빠 안에서 저는 안전하고 행복해요. 라고 이렇게 말해준다면 어떻겠습니까? 아마 그 말을 들은 부모는 가장 큰 기쁨과 보람을 느끼고 그렇게 말해주는 그 자녀를 향해서 더욱더 사랑의 눈으로 자녀를 바라볼 것입니다. 하나님 역시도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는 높임을 받으시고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예배란 이토록 하나님 안에서의 만족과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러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큰 영광과 기쁨을 누리십니다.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께서 가장 가치 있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실은 다른 한편으로 무엇을 말해줍니까? 만약 하나님만이 받으셔야 할 그분의 영광을 가로채거나 하나님만이 받으셔야 할 그분의 영광을 다른 우상들에게 바친다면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라는 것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할 그 영광을 우리 자신을 높이는 데 사용하거나 오직 하나님 외에 다른 그 어떠한 것을 높이려는 그러한 생각은 조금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가장 존중해야 할 것을 마땅히 존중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가장 높여야 할 대상을 마땅히 높이는 것은 지극히 합당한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피조물의 마땅한 의무라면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는 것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무한하시고 가장 어미하시며 모든 최고의 존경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대상에게 존경을 드리기를 거부하는 것은 가장 큰 죄입니다. 피조물이 짓는 가장 큰 죄는 창조주이신 분께 마땅한 예배와 영광을 올려드리지 않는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사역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심지어 우리의 죄와 부패를 허용하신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를 낮추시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이 드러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달리게 하심으로써 선으로 악을 이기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놀라우신 지혜와 사랑을 선포하셨습니다. 그처럼 크고 높으신 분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죄인을 대신하여 죄인처럼 죽으셨다는 것을 봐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교만하신 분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가장 낮은 겸손을 보이신 분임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역사나 이 세상에 벌어진 하나님의 모든 섭리는 바로 이 하나님의 영광이란 위대한 목적에 이바지하기 위함입니다. 특별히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관한 이 교리는 그 무엇보다도 가장 큰 위로와 소망을 주는 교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광과 명예를 위해서 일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하시는 그 일이 절대로 실수나 오류가 없음을 우리는 분명하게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스스로 불명예스러운 일을 하실 수 없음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 또한 결코 좌절되거나 실패할 수 없음을 우리는 확실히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우리 성도들 역시도 궁극적으로 승리하게 될 것을 우리는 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모든 섭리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는 것으로 끝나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최종 종착지입니다. 참된 성도는 이 땅에서 많은 고난과 핍박을 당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핍박하는 악인들을 하나님의 이름을 짓밟는 자들로 간주하셔서 최후의 심판 때에 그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악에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성도가 원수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이 주님의 이름과 명예를 위해서 끝까지 인내하며 낙심하지 않은 것을 아시고 그 모든 보상과 위로를 예비해 주셨음을 성경은 수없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벌어지는 모든 일들과 또 그 결과가 신실하시고 사랑이 넘치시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사실에서 위로를 얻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의 계획을 절대 실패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과 명예를 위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분의 명예를 위해서라도 결코 그분의 자녀들이 패배하도록 놔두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이자 가장 확실한 안전함이 되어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진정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여러분은 확실히 안심하셔도 됩니다. 우리는 무능력하지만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뜻과 계획이 우리를 온전한 승리로 반드시 이끌어갈 것입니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 마음의 뜻은 대대로 지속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그 열심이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리고 하나님의 그 택하신 교회를 절대로 실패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란 이 목적에 이바지하도록 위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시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음미하시고 묵상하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모든 섭리들을 생각하며 놀라움에 잠기시고 그것들에 감탄하며 경배하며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작정과 권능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 자신의 삶이 불안하고 불행하다고 생각될 때마다 여러분은 위를 바라보시며 하나님의 그 변치 않으시는 계획과 성도를 위해 준비하신 영원한 그 승리의 날을 바라보시고 여러분의 삶을 의탁하시기를 바랍니다. 삶의 주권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우리의 삶 전체를 쥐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과 명예를 위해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우리를 반드시 천국으로 입성하게 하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강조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위해 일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계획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 안에는 성도의 궁극적인 안전과 승리가 포함되어 있다 하는 이러한 사실을 굳게 믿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